전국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오늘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 입관 3일차 대영중 2학년 이름이 뭐라고?
안준현이요. 준현.
안준현. 아, 네, 몸통치기 스파링 첫 경험 해보고 있습니다. 아, 상대는 우리 체육관 중3 최고수 김지환 선수입니다. 네, 여유롭게 잘 맞아주고 있죠. 네, 살짝 뻗어도 휘청거리는 안시환. 아, 네, 돌면서 오른쪽으로 돌면서 옆구리 펀치. 네. 근데 시환이 맞나?
준현.
아, 준현이요. 준현이는 안준현이야.
네.
준현이는 한 1년 전에 1개월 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이 좀 되죠. 네. 좌우로 돌 줄도 알고 스텝도 되고, 아, 네, 석도 됩니다. 아, 네, 석박도 되고, 네, ducking도 되고, 아, 네, 아주 그 복싱 감각이 좋은 안준현. 아, 네, 빠르게 몰고 들어갔습니다. 코너에 몰리고 마는 안준현. 네. <laughs> 살짝 스쳐도 휘청거리는 안준현. 네, 116kg에서 나오는 펀치 장난이 아니죠. 네. 네, 우리 지한이가 이전에 3라운드를 했기 때문에 지금 힘이 많이 빠져 있죠. 네. 그렇지만 그냥 주먹이 뻗쳐도 휘청거리는 안준현. 아, 네, 안준현 선수. 네, 라이트 펀치 강하게 때려봤습니다만은, 네. <laughs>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김지환 선수. 네. 저렇게 하면은 맷집이 아주 좋아지고, 맷집이 좋아지면은 펀치도 세집니다.
많이 약해졌다, 야.
준환아, 자세를 바꿔라가 왼펀치도 날려. 그래야 자네 우리 고루고루 발달한다. 지환이 네가 좀 보여줘라.
아, 예. 그죠.
자세를 바꿔가 레프트 펀치 빡빡 찍는 거. <laughs> 와우 소리가 저절로 나오고 있습니다. 안준현, 안준환. 네. <laughs> 경례.